이번에 할 게임은 레지던트 이블 3 데모판입니다. 네, 2에 이어서 3가, 3도 리메이크가 되는데 음, 앞서서 데모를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어떻게 시작하냐? 체험판 게임. 제가 내메씩 생각했죠. 이 게임은 체험판입니다. 정식 발매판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체험판에는 데이터 저장 또는 불러오기 기능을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차피 뭐 불러오기는 의미 없잖아. 어? 뭐야, 산 네. 사람 있네? This fine young lady could use our help. Carlos, you didn't even think to ask fine young lady your name? 그 캐나다님. 아름은 감사합니다. 고 아, 3살때 잘 보태서 쓰겠습니다. 아감사해요 이 아저씨도 특수부대고 근데 지리 뭐 PRD 특수부대라고 저도 아니 알죠. <laughs> 나 그런 거는 기억해요. 어? 아 근데 네메시스가 <laughs> 세이프 존에도 들어온다는 그 소식이 있던데 아. <laughs>

<목소리> 얘는 머리가 왜 저래? 라면이야? l h s e Here you go. We can use this to stay in contact. I know what a radio is. 음, 삼편은 게임하는 내내 그래도 볼만 하겠어. 당신 장비로 보충시켜야겠어 거리 거리에 보급품 있다고? 어디 거리? 라색 면하이 거리가 어디야 일단 이게 조준 기본 조작은 똑같나보네 아 깜짝이야 달리기는 알고요 지나쳤다고? 뭔 소리야 거리에 있다며 거리면은 박해거리만 하는거 아니야? 벤치에 보급품이 있었다고? <laughs> 아, 이거 30분 밖에 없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동선 낭비인데. 어, 여깄네. 아, 뭐야. 화역 제조법. 아, 필요 없어요. 이런 거 읽을 시간이 없어요. 그냥 템만 챙겨서 빨리 가야 돼요. <laughs> 빨리 길 봐야 돼. 공편을 할때 헷갈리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일단 12발, 15발까지 들어가네요. 간다. 아니, 솔직히 거리에 있다 그러면 이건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벤치 있다고 해야지. 아니면 저 특수부대놈이 말을 이상하게 하든가. 그거는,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닙니다. 뭐야 니가 설명 이상하게 해서 돌아갔었잖아 응? 음? 아나 시간제한 없어요? 뭐야 아나 사기당했네 아나 30분 제한으로 하고 있었는데 <laughs> 어 여기도 템이다어 그럼 좀 느긋하게 할수 있겠네 아 다행이다 여기 하나 화약 녹색 약초 얘는 허브 참 좋아해. 다행이네. 어 잠깐 이거 칼. 아 총으로 부시기엔 좀 아까운데 칼 같은 거 있나? 아 있다. 이게 밑에. 오. 오 뭐야? 빨간 약초. 지른 찌르기네. 찌르기. 어, 질른 찌른다. 레오는 이렇게 옆으로 휙휙 그었는데. 이건 좀 새롭네. 이거 특전 아니냐, 이거? 어, 맞네. 이번 편에도 이상한 인형 같은 거 모으는 게 있나 봐요. 그럼 글씨 좀 읽으면서 가도 되겠다. 그렇게 여유 있으면은. 야, 이거 인벤토리 여는 키 뭐였더라? 지도 활용. 괜찮아. 어차피 지도 잘못 봐. 활용 못 해. 스토리상 이래서다겪었다고 아, 맞다. 얘가 먼저 선배지 레온보다 얘가 선배죠. 음, 약초 제작법, 음. 약초 제작법은 제작법은 다 알고 있으니까, 녹색 약초 3개 섞을 수도 있네. 아, 녹색 약초 3개랑 녹색 빨강이랑 똑같다. 음, 근데 왜 1편은 리밍이 강한데? 어 들어가야 돼? 어? 어뭐야 어? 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어 근데 탄 아끼자. 이런 거다 잡을 필요 없잖아요. 투에서도 음? 못 모르고 그냥 탄막 썼다가 게임 힘들어졌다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게요. 여기 길 맞냐? 아 처리 하고 할까 불안한데. 음, 계세요. 어우 어 잠깐만. 이거는 잡으면서 가겠다. 일로 와 일로 일로. 여전히 안 죽는 건 똑같네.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어디 봐. 어, 침착해, 침착해. 어 됐어 됐어. 오케이. 마무리 해야죠. 칼로 찔러 줘야죠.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해쳤나? 죽었냐? 죽은 거 맞아? 어 얘는 백스텝 같은 것도 안 돼. 확인 사살. 아 어, 이렇게 뒤에 누르면서 때리면은 백스텝 하네? 이선? 어 뭐야 다시 안 하네? <laughs> 할 때도 있고 안할 때도 있나봐. 자기 마음인가 봐. 시체분 죽으신 거 맞죠? 오케이 구르기도 있어요? 퀵스텝 아 이거야? 퀵스텝 어흥. 좀비가 이렇게 껴안려는 순간에 이거 쓰면 되는 건가? 퀵스텝을? 와, 좀비 겁나 면다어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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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안 찔리네. 어, 어디로 가야돼 Carlos, I've reached the main avenue. Which way do I go? s 와, 우리 저까지 우리 가야돼? 어, 제일 <목소리> 화끈하네 성격이 불 꺼야돼 내가? 불 끌만한게 뭐가 있지? 불을 꺼야해 아, 여기도 못깨야되나 보네? 야, 이거 뭐 부품같은게 어디있나? 아, 좀비들이 길 열어주네. 음, 들어와. 가 아니라 한 번에 3 마리는 좀 떨어지세요, 선생님. 가까이 오지 마세요. 오케이. 어, 어, 선생님 누세요. 우 오케이. 자, 다시 칼 꺼내서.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확인 사살. 사살. 아유, 그거 하지 말고 계속 찌르란 말이야. 죽을 때까지 이것도 허 시기, 허 시기, 허 시기. 다 잡았죠? 상자. 사용대 인벤토리에서 같이 조합이 됐던가 바로? 아, 바로 되네. 어쨌다. 거정 어, 마세요. 다 먹어요. 네. <laughs> 저눈 좋습니다. 음. 정전하고 일단 여기 길이 뚫렸다는 건 이쪽으로 내려가라는 뜻이네. 아유, 좀비분들이 좀 많으시네. 어? 괜찮아. 결국엔 세 발로 눕혔으니까 200이야. 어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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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저 스텝! 아, 그 뭐냐, 회피! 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 얘 왜, 야, 넌세대 맞았는데 왜안 넘어지니? 아, 아 머리 흔들지 말자 인간적으로 아 뭐야 왜안 안 쓰러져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분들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할게요 이분들 이분들 마무리하고 할게요 네. 잠깐 기다리세요 손님 기다리라고 하지 않았냐 느 봤어요 순발력 좀비야 봤니 이것이 특수경찰의 순발력이요 어? 아무나 특수경찰하는거 아니요

무조건 해피가 되는 건 아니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배우면서 하는 거야 원래. 어. 이건 또 뭐야? 계세요. 뭔 소리야? 내발 소리인가? 이런 곳에 누워 계시는 분은 항상 깨어 계시더라 아니네 주무시네 죽으신 거 맞죠? 어 웬일로 식당에 있는 좀비들이 안 살아나지? 말도 안돼아 어, 좀비들 많아 어 너무 많은데? 수류탄 같은 거 없나? 왜 이렇게 많아요? 머리 좀 흔들지 마시고, 흔든다고 안 맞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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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좀 잡아줘라. 좀, 아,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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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따라! 따라! 아, 칼로 찔러내려고 그는데 일어나네, 아. 야, 저거 일어나기 전에 빨리 찔러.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하! 아이씨! 아, 아아아아 아이, 아왜 막, 막혔어, 이거! 아, 어이가 어이 없네, 아. 그러면 아, 피피피 너무 어이가 없네. 아니, 이거 막는 건좀 아니지 않나요? 길막은 좀 아니지 않나? 어? 오, 뭐야? 크리티컬 있네. 아, 저기요, 어디 가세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이쪽이에요. 이 정도면 뭐 잘하고 있는 거지, 어, 잘하고 있어. 화약 도 먹지 않았나? 일단 조합 아, 탄이 뭐 괜찮아요. 이거는 손풀기예요. 손풀기, 몸판에서 잘하면 돼. 여긴 또 어디야? 야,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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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날 거 같다. 딱 보니까 일어난다. 이 녀석, 일어난다. 아니네? 깜짝이야. <laughs> 아, 그렇게 조용히 나오시면은 제가 놀라지 않겠습니까? 놀라지 않겠습니까? 않겠습니까? 아, 쪼는 게 아니라 신중한 거라고 좀해 주실래요? 적에게 함부로 그날 때릴 각을 안 주는 신중한 플레이예요. 쪼는게 아니라. 여기가 지하철 회사 건물이라고? 이건 또 뭐야? 카이트 브라더스 철도 매뉴얼. 정전 발생 시 전철 운행이 자동으로 중단됩니다. 전력이 복구되는 즉시 조작 패널에서 열차가 정차할 역을 확인해 주시고 사용할 선로 플랫폼을 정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오케이. 이게 그 장치인데 어, 전원을 켜야겠지. 딱 보니까 전원이 꺼져 있는데. <laughs> 야 이거 돈을 다 남겼네. 아까운 거. 소방 호스. 소방 호스? 소방 호스 를왜 어, 야 이거 비밀번호. 어, 수류탄? 여기 2편처럼 또 시체 나오거나 막 그런 거 아니야, 또? 2편 응? <laughs> 때 얼마나 놀랐는데, 그, 씨. <laughs> 어? 샷건이다. 중요 아이템. 아이템을 사용해 문을 열거나 퍼즐을 풀어야 할 때는 아이템을 선택한 후 사용 명령을 사용하십시오. 뭐야, 칼로? 칼로는 안 되잖아. 열쇠 있어야 되는 거 같은데? 아, 열쇠가 아니라 그, 똑딱이. 똑딱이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그철 끊는 거 지하철 직원 쪽지. 음 위기가 닥침, 닥치면 사슬을 절단하고 산탄총을 사용해. 음 사슬 절단은 어떻게 하냐고. 절단기를 어디 놨을까? 일단 이거 부시고 절단기. 절단기. 밖에 있나? 절단기야. 절단기 어디지? 있 내가 이 식당에서 나왔으니까 이쪽 길로 가봐야겠죠? 땅기, 땅기, 절단기. 어, 뭐야, 여기도 절단기가 필요해? 야, 뭐야. <laughs> 어, 절단기 어디 있음? 아저씨 절단기 갖고 있어요. 어, 절단기 없으신 것 같은데, 아, 뭐야? 이쪽에도 길이 있네. 어, 뭐야? 데모판이 맵이... 어, 깜짝이야. 아, 아! <laughs> 아 맵이 상당히 넓네요. 어, 씨. <laughs> 스글로이 아하... 어, 뭐야? 이거... 어, 나 어떻게 함?

야, 나 되지마 진정해. 그러니까 나도 놀랬어, 진짜. <laughs> 멘트 치고 있을 땐 덮치지 말자, 얘들아. 미네다 죽은 거 맞지? 어. 아 씨. 허브 쓰기 좀 아까운데. 노란색이에요? 어, 탄도 11발. 몇 화약 아, 화약 합치자. 조사가 아니라 좋아. 탄은 항상 풀탄창을 유지해야 제 마음이 불안하지 않습니다 어, 어 빨간약초 오 어, 그렇지 일단 조합부터 해놓자 조합하고 아 죽으신거 맞죠? <laughs> 오케이 죽었고 권총탄약 어? 절단기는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땅기야, 절단기야. <laughs> 그러게요. 어, 뭐야. 나 머리가 날아가는 건줄 알았는데 모자였어? 마무리, 마무리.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아킬레스건 어 뭐야? 죽은거 아니야? 아, 아, 또또또또아 <laughs> 아, 애들 너무 잘 물어. 불에 타 죽어라. 씨 야, 불에 저 정도면 불 담근 거 아니야? 저 정도면 불에 타 죽어야지. 녹색 약초. 야, 절단기 어디 있냐고? 왜 절단기 없냐고? 저 위에 있나? 여기 아, 뭐야? 여기도 문이네. 실례합니다. 절단기 가지러 왔는데요. 안에 누가 계시네요. 빨리 나와. 여기 나올 거잖아. 얘네, 왜못 열어요? 아, 안 열리는 거야? <laughs> 안 열려야 정상인 거요? 이거 권총 다 먹는 순간 팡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절단기 여기 없는데 여기가 아닌가 돼? 어 절단기 어디야? 여긴가 아니, 여기도 건축가인데, <laughs> 뭐야? 절단기 어디 있어? 절단기 먹을 만한 데가 없는데, 아니면 저... 저안 있는데, 내가 못 찾았나? 아따 여기서 또, 데, 데모판에서 헤매게 되는구만. 어메이징하다. <laughs> 여기는 탄, 탄먹었고 <laughs> 내가 못 먹, 내가 못 찾은 뭔가가 있지 않을까? 이 건물 안에? 건물 안에 있을 법한데. 여기는 일단 없을 것 같아 사무실에 절단기가 있는 것도 더 이상하지 않아요? <웃음> 어디야? <웃음> 아야 그냥 총으로 쏴 영화 보면 총으로 쏘던데 안 되나? 아니면 소방호스로 먼저 저 불... 불 꺼야 되나? 불끌러 가보자. 일단 소방 호스로 나중에 다시 오는 걸 수도 있어. 소방 호스로 부를꺼없자 어, 뭐야? 어, <웃음> 예? 어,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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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벌써 나와? 야, 거 어디였냐? 그, 불 끄는 거, 불 끄는 곳 어디였냐? 아, 쉣. 불 끄는 곳 어디였죠? 안되메시스는 아, 잠깐만, 팟! 아, 뭐야! 방금 회피 썼잖아, 솔직히! 방금 건 솔직히 회피 썼잖아! 적인데적인데 <laughs> 찻! 빨리, 빨리, 빨리. 사용. 아, 이거 맞네. 아, 여기로 오는 거였네. 야, 근데. 바로 뒤에 있잖아 <laughs> 됐다가 아니야 임마 도망가야돼 갑자기야나 어, 내가 터지는줄 알았는아 미친거 아니야? <laughs> 뭐야? 끝이야? 별거 아니네 야, 너무 짧다. 뭔가 어, 짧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네메시스 임팩트가 강렬했어. 다음 내용들 약간 보여주나 보다. 여 기서 몇명 이나 살아 남게 될까？네, <laughs> 안녕 하 세요？방 금만 끝났 습니다. 자, 일단 재밌었습니다. 구매는 내가 알아서 하고. 사용 가능한 무기요? <laughs> 샷건!